안녕하세요, 렁녀예요. 오늘은 밤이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간략하게 이야기해드리려고 이렇게 켰어요. 어, 시츄 아이고요. 세 살, 그리고 남자아이, 중성화 되어 있고요. 예방접종 다 했고, 어, 밤이 같은 경우는 저희 옆 동네에 그 길거리 생활을 하다가 동물병원 선생님한테 발견이 되어서 다행히 왔지만 이 주간의 공고기간을 거쳤는데도 연락이 없어서 안락사 하려고 하던 날, 그 당일에 제가 어떻게 병, 병원을 방문하게 되어서 데리고 온다고 했어요. 그렇게 지금 데리고 온 지는 거의 한 사 개월 정도 되었는데 사실 지금껏 문의가 단 한 건도 없어요. 그게 조금 마음이 안타까운데 왜지? 너무 귀엽고 예쁜데, 아, 그만큼 지금 버려지는 강아지를 또 너무 많고, 사람들이 강아지라는 존재는 마음만 먹으면 쉽게 구매, 어떻게 물건처럼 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작고 예쁜 강아지는 솔직히 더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츄종이 예전보다는 좀 인기도 없는 것 같고 문의도 더 없는 것 같아요. 밤이는 지금 한 전체적인 크기 보면은 이 정도인데 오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근데 너무 만질 것도 있고 부들부들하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희는, 저는 유기견을 입양해서 여름이를 키우는데, 여름이 같은 경우는 피부병도 많고 귀병도 많이 생기는데 지금 거의 사, 오 개월 정도 임보하면서 단 한 번도 귀병이나 이 등 쪽에 뭐 피부 뭐 난 적이 없어요. 너무 너무 예뻐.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거는 첫날에, 첫날부터 지금 한 오 개월 정도까지 저희 집에서 단 한 번도 또 똥오줌을 못 가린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배변 실수를 한 적이 없어요. 너무, 너무 진짜 똑똑하고, 진짜 똑똑한 거를 몇 개 발견했어요. 우리 여름이한테서 볼 수 없는 것들을, 그거를 자랑하고 싶어서. 일단 밤이 같은 경우는 아기가 울면 자기도 따라 울어요. 너무 신기해. 그리고 베란다에서 보통 그냥 대소변을 하는데요. 제가 일부러 패드를 안 깔아둬요. 근데 한 번은 베란다 문을 이제 닫아놨는데 자기는 너무 소변을 보고 싶잖아요. 근데 말을 못하고 갑자기 안방으로 가더니, 안방이 베란다 보통 연결돼 있잖아요. 안방으로 나가가지고 점프해서 거기서 소변을 보고 다시 안방 점프해서 유유히 나오는 거예요. 보통 강아지가 그러나? 그냥 오로지 이쪽에서만, 베란다에서만 어떻게든 보려고 하지, 그거를 막 안방까지 가서 자기가 점프해서 쉬를 하고 다시 돌아야지 이런 생각은 안 하지 않나? 저희 여름이 기준에는 전혀 이런 거 모르거든요. 지금도 아직 대소변이 다 훈련이 안 돼 있는데 너무 가르친 적도 없는데 너무 똑똑하고, 그리고 진짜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 애살이 너무 많고 제가 이쪽에 가면 이쪽에 따라오고 저쪽에 가면 저쪽에 따라오고 졸졸졸 따라다니고 진짜 사랑받고 싶어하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어, 애기가 어려서 아직까지는 잘 강아지의 존재에 대해서 그렇게 모르잖아요. 그래서 좀 막 만지고 막 다룰 때 으르렁 한번 된 적 없어요. 진짜 저희 집도 이게 자꾸 비교 대상이 생기면 안 되는데 여름이 같은 경우는 애기가 다가오면은 막 짖거나 으르렁 거리거든요. 단 한 번도 으르렁 거린 적 없고 애기가 모르고 막 이렇게 때려도 너무 가만히 있어줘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착한 애가 있지 싶을 정도로 진짜 진짜 착하고, 그리고 식탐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길거리 생활을 해서 밥도 제대로 못 먹었을 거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밖에서. 그래서인지 어, 밥 줄 때 정말 좋아하고요. 이제는 제가 부엌에서 조금만 바스락거리는 소리 내도 밥 달라고 <laughs> 이렇게 하도 이제 주는 걸 아니까. 간식은 근데 잘 안 주려고 합니다. 모든 강아지들이 간식을 줬을 때 이렇게 알러지가 있거나 또는 간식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 귀병이나 피부병이 많거든요. 그래서 간식은 개껌 진짜 이 정도만 주고 진짜 최대한 안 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영양제도 챙겨 먹이고, 이불에 쏙 숨어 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잘 때 꼭 이렇게 품에 안는데 안겨서 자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너무 따뜻하고 여름엔 좀 더웠었어요. 그치만 진짜 그렇게 파고드니까 마음이 괜히 따뜻한 느낌? 그러니까 강아지를 키우시는 게, 그러니까 외로워서 키우는 거 말고 진짜 우울하신 분들이 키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울증이 뭐 완벽하게 치료는 안 되겠지만 진짜 강아지로 인해서 많이 위로받아요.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보면 조금 피곤할 수 있잖아요. 뭐 이야기도 계속 해야 되고 상대방의 눈치도 봐야 되고. 근데 솔직히 강아지는 자기 자신보다 주인을 더 사랑한대요. 그러니까 이런 동물이 어딨어. 그리고 내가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나를 항상 좋아해주고 그냥 이렇게 안겨서 있을 때 많은 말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그렇잖아요. 막 남편이나 부모님한테 위로받고 싶고 이럴 때 뭐 돈 주고 이런 거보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정말 그렇게 큰 힘이 되잖아요. 근데 강아지는 진짜 이렇게 안겨서 저의, 저를 반기는 이 모습들이 너무나 마음적으로 위안되는 것 같아요. 무분별한 그 동물 공, 개 공장이라던가 펫샵으로 인해서 강아지들이 번식하고 그렇게 하면서 또 버려지는 강아지들도 해마다 늘어나고 있고, 제가 지금 한 사 년 전에 유기견 여름이를 입양했는데 사 년 전과 지금 유기견 시설이 나아진 것도 없고 유기견 개체수가 줄어들지도 않아요. 물론 계속 번식하고 새끼를 낳겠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한 아이를 임신하면은 일 년이나 걸리지만은 걔네들을 한 번 낳을 때 삼, 삼, 그러니까 세네 마리씩 낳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번식력과 그리고 사람의 욕심으로 인해서 지금 이 강아지의 생명 자체가 너무나 위태로운 것 같아요. 아무튼 진짜 진심으로 밤이도 좋은 곳에 입양을 가기를 너무 간절히 바라고, 밤이 같은 이런 시츄 단모종이 기내 탑승이 이제 금지되었다 하대요, 비행기에서. 그래서 해외 입양은 어떻게 보면 조금 힘들지도 모르지만 국내에서 정말 따뜻한 가족을 만나서 입양되었으면, 그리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에요. 이거 봐, 너무 귀엽죠? 오늘은 밤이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